예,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원딜 케넨이니까 그냥 가볍게 도라는 검 들고 한번 시작을 해보죠. 일단 찍는 거는 더더 말고 더더 말고 W. 갑시다 갑시다. 다섯 번째 공격마다 케넨이 자신의 공격력의 40%에 해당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에게 폭풍의 표식을 입힙니다.
마법의 존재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W 다음에 이성마를 해야 되겠죠. 아무래도 이동기니까 E가. 아, 아니면 Q 깡디를 올리면 되나? Q cool time 줄어들지 않으려나?
침착하게.
맞죠? 베이가 Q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거 함부로 맞는 거 아니야. 돈 벌었나? 돈 벌었네.
가자.
베이가 지금 목적은 다른 게 아니라 돈 버는 거라서. 아, 니달리 더 설치 안 했어요 지금. 뭐라, 우린 리시 어차피 두껍이나 그것만 해주면 되니까.
난 바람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뚜루뚜루뚜루루.
침착하게.
니달리 jungling 겁나 느릴 듯. 그래서 뭘 해달라는 거야?
준비.
여긴 더도 안 까나?
공격할 때가 왔어.
강제 강타. 이건 <laughs> 니달리 jungling 힘들겠는데 엄청? 그냥 힘든 게 아니라?
난 바람이.
CS 꾸준히 챙겨줍시다. 오케이.
라스리안 온디.
집중 집중. 화면이 지금 아래쪽에 있어가지고.
그림자로부터
아, 땀마. 카르마 계속 노린다. 약간 각젠다. 베이가야 그런 거 많이 맞으면은 우리 힘들어. 오케이. 공속은 빠르니까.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오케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아, 내가 맞았어.
흔들리지 말아요.
오케이. CS 집중합시다. 우선 템이 나와야지 센 거니까.
먹었어, 먹었어. 이 부시 우리가 먹었어. 오케이. 그렇게 계속 맞추면 주문력이 늘어나죠.
퍼스트 블러드.
아, CS 자꾸 놓친다. 자, 이제 기력 챔프니까 계속 관리를 해줍시다. 아!
집중하세요.
타워 했을 때 견제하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웬만하면,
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길이
아, 얘들아!
적을 처치.
베이가가 체력이 유리 체력이라서 좀 사리자, 베이가야. 첫템 9인수로 가야 되겠다. 첫템 9인수. 9인수가 바뀌어가지고요, 이번에. 케넨한테 특히 좋지 않나?
존재하는 균형.
좀 땡겨먹자, 땡겨먹자. 노리고 있는 거 보소. 아! 넌 손 걸렸어, 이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얘들아, CS 먹는 거 아니야. 얘들아! 친구들아, 내가 킬도 못 먹었잖니? 오케이, CS 근데 루시안보다 앞서고 있으니까. 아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짜증나네. CS를 못 먹어. 병 생겼나봐. 자, 이러고 템을 공격력 구인수에서 일단 이거부터 갑시다. 케넨이니까 공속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으니까.
구인수, 구인수, 구인수. 구인수 간 다음에 그거 가면은 엄청 엄청 좋지 않을까? 구인수에 그 루나의 허리케인 가면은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엄청?
바람이야.
아, 루시안이 나보다 CS 많이 먹었어.
가자.
오케이, 이제 공속도 빨라졌으니까 CS 먹기도 수월해졌지.
만물의 존재.
상대 쟤는 왜 레벨이 낮지?
침착하게.
이게 왜 맞아? 공속 빨라진다.
아야.
흔들리지 마.
친구들 그렇게 함부로 때리면 안 된다.
라스리안 온비.
CS에 집중합시다. 솔직히 루시안 딜교 이길 자신 없거든요. 한 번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.
평화가 함께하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샷.
조용한 죽음을
스턴이 두 개라서, 애초에 스턴이 두 개라.
아이오니아를 위하여.
오케이. 견제 계속 이거 옷 차치 될 때마다 견제 줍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워 칠 때는 안 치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kiting 할 때 내가 A를 안 쓰는구나. 클릭으로만 해가지고 옛날에 학생 때 그게 더 편해가지고, 그때는 찍는 게 더 편해가지고 A 컨트롤보다. 그리고 A가 바뀌었지. 오케이, 마스터. 구인수 빨리 뽑아야 돼. 구인수.
난 바람이야.
상대 정글은 누군데 이렇게 보스를 안 했냐? 우리 팀 겁나 많이 와줬는데? 좋은 거지?
아, Q 약한 거 봐봐.
침착하게. 그림자로부터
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오케이, W 잘해.
만물에 존재하는 균형.
왜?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난 사라질게.
사 엘에스아 티리비. 집중하세요.
원래 맞다인이 힘든 거랬어.
가자.
여기 피즈 있다, 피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즈가 근데 원래 어디지, 라인이? 미드구나.
공격할 때가 왔어.
아, 둘 다 못 먹었어. 둘 다 욕심내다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안 맞았는데? 오케이, 피즈 잡지. 일단 넌 지워지자.
아이오니아를 위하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들어왔는데. 아,
조용한 지금.
너 CS 먹는 거 아니지?
만물에 존재하는 균형.
아, 나 CS 못 먹는 병 생겼나봐.
하야!
아, CS 먹고 싶어요. CS 먹게 해주세요. 오케이, 됐다. 됐어. 난 집 갈 거야. 집 가면은 구인수가 나오지 않을. 좀만 이따 가자. 200원. 혹시 니네 팀 정글이 혹시
집중하세요.
공격할 때가 왔어.
템을 안 사왔네. 근데 나 200원만, 200원만. 지원데 또 설치하네.
준비.
하긴 우리도 설치하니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.
오케이, 나이스 샷. 이러면 됐어. 이번 라인만 밀고 집 가면 되겠다. 이번 라인만 밀고 싶었는데. 오케이, 구인수 나왔다. 자, 구인수, 구인수, 구인수. 안돼, 우리 핑아. 괜찮아, 구인수 나오잖아. 얘가 케넨이 구인수 효과를 진짜 다 받을 수 있을걸요, 이번 얘는? 그러니까 베인은 주문력 막 그런 것 때문에 그래도 3타 때문에 가긴 하는데, 얘는 주문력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그러는데 못 받을 리가 없지.
엘라.
최고지, 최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거 아쉽다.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.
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 카라는 못 잡았지. 카라는 잡았네. 리신이 잡았나 보네, 리신이. 피지 또 온다. 그냥 튀어. <laughs> 그냥 튀지 뭘. 공속신 신어버리자.
제압되었습니다.
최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네, 근데. 그냥 튀었으면 살았을 것을. 어? 암흑의 영장 두 개는 왜 가는겨? 고유지속 효과를 중복 안 되는데?
우리 서포터가 어디 갔지?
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디.
오, 나 아파! 나 아파요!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.
집중하세요.
야, 나 <laughs> 스치면 아프다, 스치면.
평화가 함께하시.
친구야, 내가 내 피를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게 걸리면 안 되지. 다 밀리겠다. 밀리고 말지 뭐. 안 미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재하는 균형.
베인 잡혔다. 뭐 하는 거야? 야! <laughs> 얘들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, 내 거야.